안녕하세요. 임실 농사꾼 깨타작입니다. 오늘은 먹방은 아니고요. 이제 고추 농사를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고추 재배, 어, 그 다음에 저가 키우고 있는 방식, 이런 것들을 어, 영상 중간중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추 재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뭐 한 가지 좀 알려드릴 게 있어 가지고 한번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추 재배, 뭐 저보다 고추 재배하신 분, 잘 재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나무에 한 근 따신 분도 있다고 그러고, 뭐 한 근 반 따신 분도 있다고 그러고, 저는 한 나무에 반 근도 못 땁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저희 그 고추는 이렇게 지금 모종이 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요 책자를 갖고 나왔는데요. 연산 농약사, 유튜브 연산, 연산 농약사라는 곳에서 전국을 다니면서 그 고추 모종, 아니 고추를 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종자들이 많죠. 뭐 이렇게 이런 티탄 대박 뭐 이런 식으로 종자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밭을 다니면서 어, 장점, 단점, 재배 팁, 그 다음에 재배해본 후기, 이런 것들을 기록한 책들입니다. 이거를 무료로 나눠주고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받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다른 거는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재배를 더 잘하시니까 다 의미 없고, 내가 요 한 가지는 모종의 특징을 알고 재배하시라 해서 그걸 한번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고추 재배, 보통 요즘에 종자들은 다 그 고추가 많이 달리고 크고 뭐 조기 착과되고 막 이런 게 많거든요. 근데, 근데 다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만, 한 가지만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재배해 본 것 중에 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장단점, 분지성이 떨어짐, 이런 게 있거든요. 뭐냐면 과마다 다 달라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절간이 길고 초기 분지성이 떨어지는 편. 이게 뭔 얘기냐면 처음에 심었을 때 분지가 많이 벌어져야 초기 수확량 두물, 세물, 네물 고추에 많이 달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분지성이 떨어진다는 것은 초기에 분지가 많이 안 벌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쫙 벌어져야 되는데 이게 몇 개만 벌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초기 수량이 많이 없고 후기 수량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두물, 세물, 네물 고추가 상품성도 있고 과도 크고 가격도 제일 비쌀 때죠. 그래서 요 하나만 보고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초기에 많이 수확을 할 거다, 아니면 후기에 많이 수확할 거다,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 이 농약사에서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시범보를 만들어 가지고 키웠지만은 이거는 참고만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내 지역, 내 토질, 내 지역의 그 온도 여기에 따라 재배 방법이 다 다르고 어, 결과물이 다르기 때문에 요것은 참고사항만 하시면 되고, 여러분이 심는 종자가 과연 초기 수확이 많이 나오는 분지성이 높은 편인지 분지성이 낮은 편인지 그거만 오늘은 어, 포인트로 하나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어, 이거는 어, 삼월 십일 정도에 밭에다 심을 겁니다. 빨리 심죠. 그리고 어, 며칠 후에는 이제 사월 중순에 심을 고추 씨앗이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한테 다른 거는 다 모르고 요거 한 가지만 알려드렸습니다. 요거만 참고하시고 심으면은 어, 초기 수확량이 얼마나 많을 건지 적을 건지를 아실 겁니다. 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